이정후가 2025 시즌 46번째 경기에 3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상대는 오클랜드 애슬레틱스로 이번 경기는 3연전 중 마지막 경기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애슬레틱스를 만나면서 연패에서 탈출했고 2연승을 기록하며 최근 10경기를 5할 승률로 마쳤습니다. 또한 다저스와의 경기차를 2게임 차로 좁혔습니다. 같은 기간 다저스는 엔젤스를 상대로 2연패, 샌디에이고는 시애틀에게 2연패를 당하면서 자이언츠가 격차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애슬레틱스를 상대로 sweep을 달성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경기 중 좌익수 라모스가 잡을 수 있었던 외야 타구를 놓치면서 공이 펜스를 맞고 튀어나오자 현장의 자이언츠 팬들은 메이저리그 선수라면 저 정도는 잡아야 하는 것 아니냐, 도대체 몇 번을 실수하는 거냐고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라모스의 수비 실책으로 대량 실점 위기에 놓인 상황을 이정후가 모두의 예상을 깬 놀라운 수비로 막아냈다고 전하며 이정후는 외야에서 1인분이 아니라 2인분 이상을 해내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 뜻밖의 플레이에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활약은 유튜브 채널 바람의 손자TV에서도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5월 19일 현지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의 2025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홈 3연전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앞선 경기에서 이정후는 타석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놀라운 호수비로 팀의 연장 1점 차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1회 초 1사 오클랜드의 브렌트 로커가 샌프란시스코 선발 랜던 루프의 실투를 중앙 담장 끝까지 날렸지만 이정후가 이를 낚아채며 루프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좌익수 라모스는 같은 이닝에서 좌측 깊숙한 타구를 따라갔지만 끝내 잡지 못하고 실책성 2루타를 허용하며 초반부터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계진은 현재 경기장의 바람이 외야로 불고 있어 타구가 생각보다 더 멀리 뻗는 상황이라 설명하면서도 그래도 잘 따라갔으면 잡을 수 있었던 타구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이정후는 안정적인 중견수 수비를 선보이며 라모스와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라모스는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쳐 자신의 실책을 만회하기도 했습니다. 1회 말 라모스의 솔로 홈런으로 1대0으로 앞선 상황에서 이정후가 첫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오클랜드 선발 제프리는 이정후를 상대로 83마일짜리 슬라이더를 바깥쪽으로 던지며 유인했지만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원볼을 만들었습니다. 이어진 유인구에 이정후가 반응하여 타격했으나 3루수 앞땅볼로 아쉽게 물러났습니다. 중계진은 3루수가 전진 수비를 하지 않았다면 이정후의 빠른 발로 세이프가 될 수 있었다며 이정후가 전진 수비를 인지하고 밀어치기를 시도했지만 의도대로 되지 않아 아쉬웠다고 평했습니다.
이정후는 타석에서의 아쉬움을 수비로 만회했습니다. 2회 초 로커가 벌랜더의 실투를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로 크게 날렸지만 이정후는 이를 안정적으로 처리해 홈팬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우익수 야스트렘스키는 이정후는 외야 타구의 낙하지점을 파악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며 오라클파크는 해안가에 있어 바람이 복잡하게 불고 낮에는 태양을 마주보고 수비를 해야 해 매우 까다로운 구장이지만 이정후는 놀라운 수비력을 보이고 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후는 공을 잡은 후 우익수로 출전한 라모스와 충돌하지 않기 위해 제스처를 취한 뒤 관중석으로 공을 던지며 팬서비스까지 잊지 않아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라모스는 오클랜드의 7번 타자 우리아스가 친 타구를 또다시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실책성 2루타를 허용하고 맙니다. 현장 중계진은 저 정도는 잡아줘야 한다. 라모스의 수비가 이 정도로 불안정하다면 이정후가 수비 커버까지 떠안아야 하는 부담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정후는 라모스가 놓친 공을 빠르게 커버해 주자가 3루까지 가지 못하도록 막으며 선발 투수 벌랜더가 한숨 돌릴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러나 라모스의 연이은 실책으로 인해 자이언츠는 4회에 2실점하며 역전을 허용했고 결국 벌랜더는 강판당하고 말았습니다. 4회 말 2대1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프리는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 77마일짜리 스위퍼를 낮은 보더라인으로 던지며 헛스윙을 유도했지만 이정후는 속지 않고 원볼을 잡아냅니다. 이후 79마일 스위퍼를 몸쪽 깊게 던졌지만 이정후는 이를 골라내며 투볼 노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중계진은 초구와 2구 모두 변화구로 유인했지만 이정후가 스윙을 하지 않아 제프리는 이제 스트라이크 존의 직구를 던지며 시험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제프리는 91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스트라이크 존에 연달아 2개 꽂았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제프리는 3구째로 90마일짜리 포심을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타격했지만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 또 한 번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7회 말 자이언츠의 공격. 이정후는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프리는 초구 76마일짜리 스위퍼를 한가운데로 실투했고 이정후는 이를 놓치지 않고 힘차게 스윙했지만 타이밍이 빨라 파울이 되었습니다. 중계진은 상대 실투를 놓치지 않고 스윙한 점은 좋았지만 파울로 연결된 것이 아쉬운 장면이었다고 평했습니다. 제프리는 이정후가 타이밍을 맞춰가고 있다고 판단해 2구째로 바깥쪽으로 빠지는 83마일 슬라이더를 던졌지만 이정후는 체크 스윙 후 멈추며 1and1, 1대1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제프리는 90마일짜리 포심을 몸쪽 보더라인에 정확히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받아쳐 2루 정면으로 날아가는 강한 타구를 만들었지만 수비 시프트에 걸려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중계진은 첫 번째 타석에서는 유인구의 배트가 나갔지만 두 번째 타석에서는 가운데로 들어오는 공을 받아쳤고 세 번째 타석에서도 보더라인에 걸치는 공을 정확히 처리했지만 수비 위치가 좋았다며 이정후가 변화구를 잘 걸러내고 있으니 다음 타석이 기대된다고 평했습니다. 8회 말 자이언츠가 웨이드의 2루타로 3대2 역전에 성공한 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 그랜트는 초구로 93마일짜리 포심을 보더라인 상단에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지켜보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습니다. 그랜트는 2구로 86마일 슬라이더를 보더라인 아래쪽으로 던졌고 이정후는 이를 퍼올렸지만 중견수 플라이로 아웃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결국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8회에 만든 역전 스코어를 끝까지 지켜 3대2로 승리했고 오클랜드와의 홈 3연전을 모두 승리하며 팬들의 큰 박수와 환호를 받았습니다.